말해도 되나 <laughs> 싶긴 한데.
<laughs> 뭔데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성신여대랑 단국대 서양화과 경기대 파인아츠 학부에 수시로 합격한 박예지라고 합니다. 중학교 삼 학년 때 친구가 예고 입시를 한다길래 저도 관심이 있어서 친구 따라 목우로 왔고요. 중삼 오월 달부터 입시를 했어요.
첫 시험은 어디 보고 왔어요?
음...
첫 시험 어디 봤는지 기억 안 나요?
네, <laughs> 여섯 군데를 와가지고.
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는?
저는 단국대가 가장 기억에 남았거든요. 단국대 이젤이 무슨 나무 이젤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그 구멍이 조절하는데 맞지가 않아가지고 주변에 있던 선생님들 두 명이서 제 받침대 넣는 거 도와주다 보니까 오 분 훨씬 넘게 더 지났던 것 같아요.
당황했겠다.
네, 너무 <laughs> 당황스러웠어요. 성적이 좀 매우 안 좋았는데 내신 한 오, 육 정도 나왔었거든요. 그리고 정시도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서 잘 나올 때만 사 등급 같이 나오고 나머지는 다 오 등급씩 나왔던 것 같아요.
혹시 수능 봤어요?
아니요, 전 안 봤어요.
어, 수능 아예 안 봤어요?
네.
음, 붙고 나서 그 이후로는 이제 공부도 안 하고
네, <laughs> 그냥 다 나버린 것 같아요.
대학 가서 가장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?
뭘 배우는지, 대학교 과제는 뭘 내주는지 알아보고 싶어요.
어, 놀고 싶은 게 아니라 과제 이런 게 궁금해요.
아, 제가 쓴 학교들이 실기 위주로 좀 보고 성적을 실기보다 덜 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지원했던 것 같아요.
세 학교 중에서 가기로 한 학교는 어느 학교예요?
저는 성신여대를 가기로 했어요.
실기 문제와 어떻게 문제 풀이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.
그 성신여대는 사진이 엄청 길쭉하게 나왔거든요. 양옆에 공백이 있었는데 그 켄트지에다가 그 공백도 표현을 했었어야 됐거든요. 종이 테이프가 너무 헐어가지고 붙이지도 잘 못하고 떼어내는 것도 종이가 다 찢어지면서 떼어진 거예요. 다음에 거기 갈 때는 새 종이 테이프를 가져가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
다음에 또 갈 생각을 했어요?
아, <laughs> 그 시험 볼 때 만약에 그런 시험이 있으면은 네네네.
이런 실수하면 안 되겠다. 문제가 좀 독특한 거 아니에요?
성신여대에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다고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당황하진 않았는데 그 아기가 나온 게 제일 당황스러웠어요. 원래 제가 노인을 계속 그리면서 성신여대를 준비했었는데 아기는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거든요. 다른 애들 보니까 아기를 되게 딱딱하게 그리더라고요. 근데 부들부들하게 그린 것을 배워서 다른 애들보다 좀 더 아기같이 나온 것 같았어요.
애기 뒤에 이불이 있었거든요. 별자리 이불. 그런 패턴 같은 거는 모구에서 배웠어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모델 수업이 가장 실기력을 높여줬다 생각하거든요. 모델을 직접 보고 그리는 거다 보니까 일단 비율 어떻게 잡는지도 늘고, 그리고 모델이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좀 그리는 난이도가 있거든요. 저는 목우 집착생이 될 것 같아요.
왜요, 왜요?
저는 왜냐면 다른 학원으로 옮기지 않고 고삼까지 입시를 했으니까 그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. 말해도 되나 <laughs> 싶긴 한데.
<laughs> 뭔데요?
실기 하다가 몰래 나와가지고 편의점 들린다거나 <laughs> 그냥 딴 데 들린다거나 해서 좀 바깥 공기 쐬고 그다음에 마음 진정되면 다시 그림 그리러 갔던 것 같아요.
되게 귀여운 일탈이네. 말해도 되나 해서 엄청난 거 한 줄 알았는데.
<laughs> 주변 애들이 진짜 빠르게 그리는데 절대 그런 거에 맞춰서 자기도 성급하게 그리지 말고 자기 속도 그대로 그렸던 것처럼 그리면 된다라고 말하고 싶어요.
시험 끝나고 나왔을 때 그림에 만족했어요?
아니요, 만족 못했죠. 나올 때마다 다 망했다고 생각했어요. <laughs> 뭔가 시간도 짧긴 짧았지만 평소에 하던 것보다 못 나왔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아니, 그럼 평소에 얼마나 잘 그리세요?
아, <laughs> 아, 그거 아니에요. 저는 선생님 그림들을 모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은 이 사진 속에서 보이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그리면서 배- 따라 배울 수 있고, 따로 선생님 터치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성작을 보면서 제 그림이랑 비교를 하면서 모작을 해보는 것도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앞으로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힘내. 안 맞아요? 이것만 여섯 번 찍는 거 아니겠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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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